찐따 페스티벌 첫 번째 스테이지는 게임 페스티벌 준비했습니다.
게임 페스티벌.
이름하여 너랑 나랑 되겠습니다.
오, 너랑 나랑?
제가 간단한 룰을 설명해 드리면요. 자, 우리 첫 번째 팀은 송재희 씨랑 임영훈 씨. 네, 앞으로 나오세요.
꼭다리!
가자!
아, 얘네 잘할 것 같아.
영훈아, 내가 못 알아들으면 전화해. 알지?
야, 진짜 준비 많이 했다, 쟤.
자, 준비되죠? 스타트!
형이 만든 모임인데.
내가 맞추면 돼?
형이 만든 모임이에요.
형이 맞추면 돼?
돼, 돼.
주동자, 내가 주동자야.
우리는 언제든지 세상이 로봇이 지배한다고 해서.
어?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맞춰?
머리.
너의 눈동자만 넘나 크게 보여.
자, 시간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맞춰야죠.
해서 만든 모임.
천천히 말해. 천천히.
덤앤더머. 의상이 덤앤더머 의상.
의상이.
만든 모임.
몰입.
의상이.
자, 모르시면 패스해도 됩니다.
운동할 때 이거 신어야 돼요.
야, 이 정도면 다 나왔는데.
내가 옛날에 형한테 사줬었잖아.
말을 천천히, 말을 천천히.
자, 지금 몇 초 남았어요?
운동할 때.
자, 시간이 별로 없어요.
운동할 때.
자.
운동할 때.
자, 제한 시간 다 돼가는 것 같은데요.
걸린 병. 형이 걸린 병. 형은 병에 걸렸어요. 형은 병에 걸렸어요. 병? 형이 이거 걸려서 섭외 거절하고 나한테 우리 서로 급이 다르다고 말했잖아요.
말을 해.
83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패스, 패스.
아, 뭐야.
열받았어.
형한테 시켜달라고 했는데 형은 나한테 급이 안 된다고 안 시켜줬던 거.
너한테. 연예병.
아, 그거 아니, 그 옛날에 지났어, 옛날에.
아유.
자, 120초 지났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요.
우리가 신사동에서 자주 먹는 음식 술 취했는데 형이 나 데리러 왔잖아. 잠자는데 형이 나 데리러 왔잖아.
잠자고. 군산.
그게 메뉴.
여행, 군산 여행. 군산 여행.
뭐 먹어?
먹은 거.
거기서 뭐 먹냐고.
군산에서 먹은 거?
거기서 뭐 먹냐고?
5, 4, 4, 2, 1.
군산에서 먹은 거? 먹은 거? 군산 먹은 거? 라면?
빵점!
빵점! 그게 화를 내고 그래, 나한테. 병이 뭐야, 형한테.
야, 왜 삐져?
아니, 그게 아니고 계속 저한테.
너의 눈동자만 넘나 크게 보여. 아니면
아, 형이 이걸 왜 갑자기 또.
이걸 흥분하지 마시고 이 정도로 대화가 안 됐으면 굳이 헤드폰을 낄 필요가 있었을까?
야, 이건 안 껴도 맞추기 힘들 것 같아.
번외편 한번 가볼게요. 번외편. 게임 스타트!
우리가 어떻게 만났어요? 나쁜 집 아들이고 난 착한 집 아들이었잖아.
난 강성재 이건 알지. 왜냐면 지금 그게 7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네 이름이 그걸로 돼 있거든.
왜 그걸로 7년이 지났는데 그걸로
넌 은산이잖아, 은산이.
오, 이거 해봐, 이거 해봐.
형은 이게 많아요.
돈?
돈 많아?
돈이 많아. 제가 예를 들어서 뭐 동민이 형이랑 좀 부쩍 친하게 지내요. 그러면 형이 갑자기 이걸 하잖아요.
열받지? 예?
욕을 하는 게 아니야. 하하 형과 오늘 뭐 곱창 이렇게 먹었어. 올려.
관종! 너 관종이잖아.
관종이 아니야.
너 관종이잖아.
안 돼.
야, 싸우는 거 아니야?
이 쉬운 단어를 못 맞춘다고요?
정답은 재희 씨. 질투예요, 질투.
너 질투가 많아?
네.
야, 동민아, 제이가 한번 문제 내보자.
그래.
아, 나 내가 진짜 궁금하네. 누가 문제인지.
자, 갑니다.
아, 우리가 처음 했던 드라마.
나만의 당신.
이런
거는 뭐 이렇게 가야 되네.
처음 여행 간 장소.
군산.
맞았어.
오케이.
잘하네. 아, 제이가 문제를 냈어야 되네.
명훈이가 문제였네.
웃기려고만 하니까 자꾸 이상한 소리 하고 말이야.
아니, 이건 너무 쉽잖아요.
에이씨, 명훈이 괜히 불렀어 내가.
이렇게 따지면 저 문제의 문제가 아니고 사람의 문제인 것으로. 어찌됐건 빵점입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팀 정민 씨랑 천명훈 씨.
선민 브라더스.
예, 준비됐습니까?
예, 됐습니다.
자, 우리 종민 씨, 명훈 씨. 준비 스타트!
뭐야?
내 입 모양 잘 봐.
오케이.
너랑 나랑 같이 살았어.
내가 형이랑
오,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입 모양을 잘 봐. 입 모양. 너랑 나랑 같이 살았다고.
형이랑 같이 임플란트.
같이 살았다고. 같이 우리 6개월 동안 같이 살았어.
같이 살아는 거 복고 댄스.
우리 같이 살았어.
복고 댄스.
같이 너랑
나랑 형이랑
내 입 모양을 잘 봐. 알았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귀엽다.
같이
어떡해.
같이
살았어. 너랑 나랑 같이
살았다고.
너랑 나랑 같이 살았다고.
전세 월세 전세 월세
월세 월세.
두 글자야. 두 글자야.
동거 나왔어요. 자,
내가 너한테 돈을 꾸었어.
내가 나한테
얼마 꾸었어?
400만 원.
아이 정답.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설명 잘한다.
아, 요거 어렵다.
네 노래야. 달리고 달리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패스, 패스, 패스.
마지막 시간 얼마 없거든요.
내가
내가
45초 이제 한
내 백댄서 할 때 가수 이름 그룹 이름 백댄서 할 때 맨날 백댄서 맨날.
4, 2,
와, 두 문제, 두 문제요. 두 문제.
두 문제 하셨어?
두 문제 맞추셨어요.
아, 두 문제 맞췄어요?
아니, 특히 400 얘기 나올 때 거의 목 놓아 울었거든요.
돈을 꾸었어. 얼마 꾸었어?
뭐 맺힌 게 있습니까? 400만 원에?
갚긴 갚았는데 정리가 확실하게 안 된 부분.
아, 빌려준 거 기억나요?
아, 기억납니다.
채무관계 여기서 정리하시죠.
안 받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는 천!
민!
예, 크로스.
추억여행 떠나자.
추억여행으로 let's go. 텔레파시.
텔레파시.
떠나요, 떠나.
떠나자. 여행을 떠나자.
지조의 조.
하하하.
조하.
야, 그만해.
아, 너무 잘한다. 아, 부럽다 진짜.
시작합니다.
와우. 찐한친구 멤버. 찐한친구.
찐한친구 멤버.
이거 어떻게 알아들어? 이거 어떻게 알아들어?
최필립.
다른 사람.
양동근.
정답.
맞아.
들리나?
들리는 것 같은데.
들려, 들려. 좀 더 크게. 좀 더 볼륨 올파. 볼륨.
얘네 음악 안 나와. 얘네 음악 안 나와. 그냥 말하는 거잖아. 얘네 음악
고기.
아, 출발 손 좋습니다.
고기. 아우. 고기, 고기.
먹는 거 고기.
고기.
삼겹살. 곱창.
아, 근사시까지 왔는데.
막창.
비싸, 비싸.
비싼 거.
비싸.
비싸. 소고기.
소고기 정답.
야, 안경, 안경, 안경. 야, 안경 써. 여기 사이로 해가지고 저 들을 거 있어.
얘네 음악 안 나와. 생일.
돌, 돌. 다른 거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형이 나한테 부르는 별명.
내가 너한테
내
별명. 조지.
정답.
안 나와. 얘네 음악 안 나와. 얘네
현재 세 문제 1등으로 올라섰습니다. 자, 1분 58초 남았어요. 8초.
내 별명.
별명.
똥파리.
야, 이거.
내 별명 똥파리.
오케이, 오케이.
형 캐릭터. 캐릭터.
캐릭터. 캐릭터 내 캐릭터가 뭐지?
뭐라고 해?
쟤네 음악 안 들려. 쟤네 음악 안 들린다고.
답을 정해줘. 답을.
야, 이거 어떻게 알아들어 다 지금?
나 안 들려. 아예 안 들려.
너 안경 이렇게 해가지고 들고
야, 이거, 저.
맹세, 아예 안 들려.
안 나와, 야, 안 나와. 노래 안 나와. 야, 이거 노래 안. 야, 지금 틀었어.
내가 만약에 이거 뻥이잖아. 나 내일 눈병 걸려.
티켓, 티켓,
야, 확실히 말해, 빨리.
아, 진짜 맹세, 맹세.
이렇게 잘 맞춘다고?
나 진짜 진짜 명예를 걸고 내 아들 이름을 걸고.
야, 그래, 그래. 아들까지 걸었는데 뭐.
지조의 조, 하하의 하, 조하.
찐친의 악의 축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장동민 씨랑 조준호 씨 모십니다.
편파!
판정!
자! 자!
와, 그림자 던지기.
이거 왜 이렇게 크게 들어갔어? 여기서부터 귀가 찢어질 것 같은데.
징징이.
왜 이렇게 크게 들어갔어?
징징이.
왜 이렇게 크게 들어? 이거 봐, 나 이럴 줄 알았어.
동민 씨 아직 안 나오는데요?
안 나와요?
아직 안 나와요. 아, 이건 고단수 트릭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전공법으로 갑니다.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자, 지금부터 준비됐으면 시작합니다.
형.
나!
캐릭터.
경비 아저씨.
캐릭터.
경비 아저씨.
자기 혼자만 하는 거. 혼자만 하는 거.
어?
혼자만 한다고. 혼자만 한다고. 형이 다 알아서 한다고. 형이 다 하잖아. 형이 다 하잖아.
내가 하는 거? 내가 하는 거?
어, 형이 다 하잖아. 어, 아니 형이 다 하잖아.
내가
박수 한번 주세요.
내가 하는 거? 시키는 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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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노예.
아, 지금 장동민 씨 거의
진짜 렌즈 본다 이제.
골프 잘 쳤어. 잘 쳤어.
사장님 나이스 샷!
골프 잘 치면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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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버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잘 쳐.
잘 치면 멘트, 멘트.
멘트? 뭐라고 해? 야!
나이스 샷!
나올 줄 알아. 아, 패스, 패스, 패스.
골프 여왕, 골프 여왕.
박세리.
박세리. 정답!
어떻게 알아?
나!
새, 새, 우와, 새, 새.
나!
새, 새, 우와, 새, 새.
새?
새.
새?
으아!
시부엉새?
새, 새인데.
새?
화내는 새, 화내는 새, 화내는 새.
화내는 새?
다섯 글자.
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굴이 빨개, 얼굴이 빨개, 얼굴이 빨개.
빨간 새가 뭐야?
형네 집 영어로.
우리 집 영어. 하우스?
어?
하우스?
그러니까 그거.
BM타운.
BM타운. 정답. 자, 10,
형 사업해가지고 날려먹은 거.
6,
뭐라고?
형 사업에서 날려먹은 거.
아, 뭐라고? 아!
설명 좋아하는데 정말 못 맞춰.
여기 좋았대.
박세리 씨는 한 번에 맞췄어요.
썸이 있었거든요.
진짜?
진짜로?
아, 이거 가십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정확하게 진실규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거의 잘 됐어, 잘 됐었어.
어떻게 된 거야? 얘기해봐.
아니, 뭐가 있으면 얘기하지.
네. 둘이 있을 때는 뭐라고 얘기해요?
그런 거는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기 뭐하고. 뭐하고. 아니, 저희 그 수민의 반찬에 같이 또 했었거든요.
예, 예.
김수미 선생님께서 야, 둘이 저 잘해봐라 잘해봐라. 근데 세리 누나는 아무런 리액션이 없어요.
수줍어했어요.
아이, 근데 뭐라도 짜내려고 그 방송국 놈들이 막 계속 그걸 보고 시청자 입장에서 이렇게 하는
방송국 놈들이.
이렇게 되면 우리 동민 씨랑 준호 씨 두 문제 1점 합니다. 1라운드의 마지막 참가자 최필립 씨, 이경 씨. 자, 막판 뒤집기 가능할지 갑니다. 스타트! 자,
네 글자. 열정!
여기서!
열정!
여기서!
동방신기!
도망친 사람?
어떻게 저렇게 돼? 어떻게 저렇게 돼?
열정! 야! 열정! 야!
자, 욕은 안 됩니다. 욕은 안 됩니다.
야, 형인데! 아, 저 형인데!
동방신기! 열정!
열정! 열정 도망치!
어!
나!
우리 말고 이 멍청아!
멍청아!
아니!
멍청아 정답. 자, 2분 경과됐습니다. 2분.
형이랑 닮은 동물. 형이랑 닮은
나랑 배용준.
에이, 배용준이 왜 나와?
강아지.
어려워, 어려워, 이거 어려워.
형이 없는 거 S S S E N.
내가 없어. H가 없다고?
야, 이 멍청아! 야, 이 멍청아!
아니, 다시 설명해봐.
이것도 형이 없는 거. 이것도 형이 없는 거.
아, 없는 거.
뭐라고?
댄스도 없고 영혼도 없고.
없는 게 많아.
없는 게 많아.
두 글자, 두 글자.
예능감.
두 글자.
이것도 형이 없는 거.
이것도 없어.
이것도 없어.
이것도 형이 없는 거야. 형이 없는 거야.
내가 없어?
두 글자. 아이.
뭐야?
갑자기 진짜 없어 보인다.
나랑 형이랑 이거 안 물어봐.
안 물어봐?
안 물어봐.
빵점 아니야? 빵점 아니야? 아무지 맞히는까지 해볼까?
빵점 빵점.
아 진짜.
필립 씨.
진짜 웃겼어.
8개 맞췄어요.
맞췄다고요?
맞췄어, 맞췄어.
와우.
그거 어떻게 맞춰요?
진짜.
진짜요?
네.
진짜 없다.
배용준,
맞췄잖아, 맞췄잖아.
예능감 다 맞췄어요.
아, 강아지를 어떻게 맞춰?
강아지 어떻게 맞춰?
그렇죠.
아니, 나 닮은 동물. 나 닮은 동물. 와, 진짜 다 맞췄어?
다 맞췄어.
와, 대박.
진짜.
지니어스.
진짜로?
내가 그거 아까 전에 그거 형한테 없는 것 중에 하나 설명한 게 있는데 형한테 없는 거야. 형이 이게 없어. 그 정답이 뭔 줄 알아요?
뭔데?
눈치가 없어. 눈치가 없어.
아, 야, 이거 내 와이프가 맨날 하는 얘긴데. 야, 근데 나 몇 개 맞췄어, 진짜.
진짜 눈치가 없어요. 이렇게 눈치가 없어도 진짜 최고야.
이제 뭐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빵점.
빵점.
네.
얼마나 눈치가 없냐면 이거 찐한친구 찍고 만났어요.
네. 네.
뭐라는 줄 알아요? 내가 이거 10분 버티는 게 있었나 봐요.
맞아, 맞아.
야, 내가 이거 10분 버텨갖고 야, 나 이거 끝났다고. 나만 버텼다고.
네.
내가 형한테 형, 시청자들이나 PD 분들이 작가님들이 형 버티는 거 보려고 한 줄 알아? 내가 시작하자마자 넘어지거나.
정확하게 예능에서 너무 정직하게 10분을 버티면 시청자가 10분을 못 버티거든요. 아, 애석하네.
필립이 형! 필립이 형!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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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돼! 지금! 성공!
제보할 게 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약간 연예인병이 좀 심해졌어요. 아까 같이 샵에 있었는데 좀 늦었거든요. 야, 우리 필립아 빨리 가야 돼. 그러니까 느긋하게 야, 어차피 나 안 오면 촬영 못 해. 자기 안 오면 촬영 못 한다고 느긋하게 하는 거야.
신기하게 제일 끝에 사람들끼리 연예인병에 걸린 거예요. 제일 끝, 여기 제일 끝, 제일 끝인데.
아니야, 역시 마지막에 하드 캐리 했어요. 정신 돌아왔습니다. 마침표를 정확하게 찍어주시네요.
아, 야, 미안하다.
아이, 뭘, 아이.
자, 훈훈하게 포옹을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